아 어, 지옥인가? 어? 미들 목소리가? <laughs> 그냥 정상적인 목소리 넣어 주지. 아 데스크? 아 미스 케이트워크 슛톡투 커크. 히인 프론트 파트 오 보드. On Baranur, 브라... but the monster's attack knocked us off course. Then we ran aground here. That sign of the spirits. They want to be sure you go ah, caravan 정말. for the sacred path like always. 할머니, migration must continue. Spirits show right route. Before we even think of getting on the road again, we need to figure out how much radiation there is around here. If we get exposed to too much, none of us will see the end of this journey. That's not the only problem, Kate Walker. We ran aground opposite the beach, and the ostriches are stuck in the hold. We have to move the crystal forward before we can open the doors. We'll take care of that as soon as I find a, a way to measure the radioactivity here. Until then, nobody is to leave the crystal. 스 타고부터 호강 d o 는데 돌아가셔버렸네 s a will of spirits has been accomplished. 하, o u c 들이 쓰리 와가지고 난 h 에서는들이 아주 진짜 유니크하구나 이런 생각했거든요. 아, 쓰리 와가지고 애들이 진짜 너무 이기적으로 됐어. 지들은 한, 지들은 뭐 하는 게 하나도 없으면서 케이트한테 겁나 의존하면서 원하는 건 겁나 많아요. 어우 진짜 비호감이 야 애들. 애들 비호감이야. 그래 항상 기억해라. 너라도 양심 이 있어 다행이다. You have to find a way to see the radiation, Kate Walker. 아직 얘가 목소리가 그나마 정상적인데 웃긴 게뭔줄 알아? 얘가 나이가 어리대요. <laughs> 얘가 나이가 어리대. 그런데 미친. Me feel squeezed t i t h t in that metal. 얘는 이런 목소리 했는데 얘는 목소리가 왜 이렇게 걸쭉하냐고. The captain's sacrifice <laughs> won't have been in vain. 아진 정말. 어조장해야 되는데 선장님. 오, 캡틴. 엔딩 보기 전까지 항상 기억하겠습니다 선장님. 아나 배에서 벗어날라지 벗어나지 말라고 하니까 벌써 벗어난 놈이 있네. 진짜 말은 오지게 안 들어요, 진짜. 어 유키. 캡틴은 미스 그래. 조조된 땅... 다! 조받은 땅이라고? 여기가 원래 니네들 행성지였어. 그렇게 그렇게... 그 뭐냐? 경로로 바꾸면 안 된다고 그랬으면서. 이제는조주받은 땅이라고 진짜 이러고 있데 씨. 아유 씨. 왜 이렇게 비호감이냐 이제들 진짜. w a 들 상태가 좋다고? 타조들 못 나온다던데. 아, 왜 이렇게 비호감이냐 이제들. 가만히 어요 진짜. 원트 비즈스파크 아, 이.. 시점 버그나 뭐 이런 버그라도 없었으면 정말 좋았을텐데 이 버그도 있고 버그도 있고 또 스토리를 더 풍부하게 하기 위해서 막상 유콜 부족에좀 세계관을 바꿨는데 그게 너무 비호감이야 아아 짜증 나서 안 보인다. 자기. 아, 마스 포인트 또 달라졌어. 뭐 해야 되는데? Ostriches must be all impatient and h o l d 선창의 타조들이 어디 있는데? 여기 뭐야? 선창을 보고 싶은데, 선창을 어떻게 보지? 뭐잘안 보여요. 뭐가 되는 건지 모르겠네. 얘 목소리 좀 정상적이네. 나가자. 일단. 배에서 일단 내려야 되나? 조금 진행해가지고 게임을 저장시켜야 되는데. 수동 저장이 안 되는 게임이라니. 내려가 봅시다. Too dangerous if I can't detect the radiation. 방사능을 탐지 못하 는 어, 어떻게 해야 하지방사능을 어떻게 감지 해야 될까？이게 방사능그 거야？이게 변 사하 는그 거야？이게 변 사하 는그 아 어, 순간 어 이게 어떻게 작동해야 될까라고 생각했는데 바로 뒤쪽에 유콜 부족 두명 누워 있는 거 보고 진짜 개빡쳐요 순간 수가 욕할 뻔했어요. 참아 참아. 순간 욕할 뻔했어요. 옴데? Empty. The level of ambient radiation is indicated here. but i need to be sure that the entire zone is safe 그니까 방사선 안경을 껴야된다 이 말이잖아 꼭 이거 옆으로 봐야 이걸 할수 있게 된대 그냥 바로 하게 해주면 되지 blocked 막혔다고? i've seen a lock like this somewhere before 이런 자물쇠를 어디서 봤다고? let's try something else 이거 안돼? not a chance. 아. 설마 배 열쇠인가? 아마 저 방사선 확인하면 은 게임 저장되겠지. 어, 딱 거기까지만 진행하겠습니다. 방사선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으니까 게임 진행을 할수 있겠지. 방사선 안 좋으면은. 얘네들 뭐 배에서 굶주리다가 다 굶어 죽겠죠 케이트 워커 너가 여기로 우리를 이끌었어 그러면서어 기껏 데려다 줬는데 남판하고 죽겠지 자 열쇠 득유콜좀 <laughs> 겁나 <laughs> 어, 나유콜좀왜 이렇게 싫어해졌지 갑자기 이렇게 편해, 편애, 편해 하면 안 되는데. 선장님의 유품이라니. 선장님, 선장님이 원래 가지고 있던 열쇠는 잃어버렸어요. 선장님의 유품은. 뭐지? <laughs> 선장님의 유품 없어요. 자, 님 프로. 항상 이 크리스탈 호와 함께 하실겁니다 자, 돌리고 오케이, 내리고 이거를 다 나눠줘야 되는거 아니야? 커커도줘야될것 같은데 자 방사선 남겨. 어, 녹색인 구역이 있다. 알록달록하네, 좀. 뭐야, 괜찮은 건가? 아직도 저장이 안 됐어? 생각보다 기네 여기는. 야. So these goggles let you see all of the radiation. 그래 이마, 너도 하나 꺼내. 보급 말지 말고, 안내자란 놈이. 빠져가지고 씨 저기요 제가 나가지 말라고 했잖아요 아니 왜 벌써 나온 거예요? Not w o r i n g please. m s t a close. 뭐라는 거야 처음부터 나와 있었으면서 뭐지 이거? No more power. 뭐 어떻게 되는 거지? 뭐지? 아 눈부셔 눈뽕 여기 그냥 뛰어서 넘어가면 안 돼요? 달려가서 도움닫기로 아 밑에 길이 있군요 사람들 죽어있는 시체 있다. 잘하면은 여기서 오스카를살려낼수도있어요 선장님을 보내고 오스카를 얻는거죠 진짜 사람 죽어있는 시체야? 오스카? 설마? 리얼? 오스카 <laughs> <laughs> oscar doesn't exist anymore i know that and all those automatons look alike your medallion the heart you know it's in very good condition it Contains a lot of essential data from an XZ 2000 automaton. Everything, as it were, you understand, on that particular model, the heart and intelligence were intermingled. So then, it wouldn't take all that much for you to get your friend Oscar back one day. Maybe if I could. 이미 심장이 있으면 어떡해? 심장이 없어. l o 잠겼어? 아, 그리고 어떻게 진행하면서. 아유, 유콜 유목민들이 진짜 너무 뭐랄까. 너무 이기적인 그런 말을 계속해가지고. 대사가 그냥 이쪽, 미기적이야. 어, 계속 비호감이야, 그래서. 너무 비호감이야. 에 사이베리아 2편에서는 아니랬는데, 그냥 진짜 지들만의 문화를 지키고 살아가는, 어, 유목민이었는데, 어, 왜 이렇게 된지 모르겠네. 모든 걸다 해결하고 있잖아요, 케이트가. 근데 그게 뭔가, 지금 유콜 부족의 약간 마인드가 케이트가 모든 걸다 해결하고 있는데 이 케이트가 이렇게 해결하고 있는 거는 그리고 오버 선장의 희생은 뭔가 손조들의 영혼이 인도한 길이다. 약간 이런 마인드 있잖아. 손조들의 영혼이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고 있다. 원래 나우츠크로 경로에서 가려고 했는데 손조들의 영혼이 그걸 용서하지 않았기 때문에. 바라누아로 바로 왔다. 하지만 거기서는 오버 선장의 오버 선장이 나오츠크로 경류해 가려고 했지만 손조들이 노하셔가지고 오버 선장을 보내버렸다. 막 그런 약간 그런 마인드 <laughs> 그런 건 아니지만, 걔들이지극적으로 그런 말을 한건 아니지만 뭔가 대사가 좀 약간 그런 느낌을 들게 하는. 접이식 갈고리 얻었구요 아좀마음이 안들어요 어쨌든 케이트가 굳이 아 굳이 얘네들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해야되나 막 이런 마인 이런 생각을 들게 해요 지금 솔직히 말해서 유 6호 주부인들도이 사지가 붙어있는 애들이 얼마나 많은데 1편과 2편에서는, 유콜, 그, 주민 애들이 영어를 못했어요. 영어를 할줄 아는 사람 두 명밖에 없었어. 촌장님이랑, 그리고, 그, 유콜의 촌장님, 그리고 주술사. 이딱두 명만 영어를 조금 할수 있었거든. 영어를 완벽히 하는 것도 아니었어. 그냥 조금 할수 있는 수준이었어. 그래서 대사가 안 통했거든. 대화가 잘안 됐어. 그래서 뭔가 유콜 주문들이 케이트의 요구를 제대로 못 들어주는 게 이해가 됐어 나는. 그리고 완전 시베리아 한 구석에 박혀 사는 애들이어가지고 그 뭔가 기계로 된 애들을 보면 무서워하는 막 그런 게또 이해가 됐고. 아 근데 지금은 아유목상활를 하는 애들이잖아. 지금 약간 설정이. 살비라 투에서는 유목생활하는 애들도 아니었거든요. 그냥 정착생활하는 애들이었어요. 지금은 유목생활하고 유목생활하는 와중에도 다른 마을로 유목을 하고 있으면은 그마을에 물품을 팔기도 하고, 그러니까 아예 언어가 필요한 거지. 영어라는 언어가 필요한 애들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영어를 하는, 영어를 해. 이렇게 영어를 하고 케이트랑 대화도 통하는데 케이트가 모든 걸다 해결해주고 있잖아. 쟤들은 아무것도 안 하고. 좀 그래, 그래서. 뭔가 좀 이상해. 뭔가 좀 이상해요. 저기 먼저 가볼까? 굳이 케이트가 왜 저까지 다 해야 되지? 막 이런 생각 드는. 아, 유코레드 도대체 아무것도 안 하는 건가? 막 이런 생각이 두 번째로 주기도 하고. 이 놀이동산을 한스가 만들었대요. 사이베리아 3편을 좀더좀 좀 풍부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 사이베리아 내에서 굉장히 중요한 스토리를 담당하는 유콜 애들의 스토리를 바꾼 건 이해가 돼. 바꾼 건 이해가 되는데. 근데 이 유콜 유목민들의 행동을 솔직히 저는 이해할 수, 할 수가 없습니다. 그 부분에서 약간 좀, 내가, 아 케이트가 모든 걸다 해결해야 된다, 라는 점에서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많아요, 저는. 저 뭐지? 뭐야, 뭐 보였는데 사라졌어. 그니까, 러 오버선장의 죽음이 과연 의미가 있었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좀 호강케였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버선장 좀, 뭐야, 어, 죽네요. 구겨진 족지. 호강케였는데, 어우, 저런 애들을 위해서 굳이? 목숨까지 버려서. 오버선장의 또그 목숨을 버리는 행위가 좀 말이 돼. 약간, 뭐냐면, 왜 말이 되냐면은, 어, 오버선장은 그 20년 동안 항해를 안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20년 동안 마을 주민들한테 그 킬락이라는 호수의 괴물에 호수의 괴물 때문에 마을 주민들한테 따돌림을 당하고 욕을 먹었어요. 20년 동안. 그래서 킬락 퀴락, 킬락이랑 맞짱 뜨려고 하는 건 이해 되거든요. 근데 하필 하필 그 오버 선장이 죽음으로 인해서 혜택을 보는 거는 유콜 유목민들이야. Somebody really went all out. 근데 뭐 그렇게 마음이 안드는 거를 그냥 아예 제쳐두고 뭐이 스토리의 좀 어점이랄까 유콜 유목민의 그이 선뜻 보이는 뭔가 따지고 들어가 보면은 좀 유콜 유목민의 이기점이 보이는 그런 것도 그냥 무시하고. 케이트의 성량함이 도를 지나쳐 가지고 유콜 유문민을 계속 도와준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게임은 재밌어 스토리는 재밌는 거 맞아 그래서 그냥, 그냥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뭐야 이거 입술 자국 키스마크 뭡니까 이거 구겨진 조끼 시간당 미터로 표기한 속도와 날짜가 조합되어 있으며. 대부분 선으로 지워져 있습니다. 머리글자 k와 a 그리고 로마 숫자 1과 3이 함께 표기되어 있습니다. 움직이는 물체를 특정 지점에서 멈추는 방법을 계산하려 한 분석 기록인 듯 합니다. 30km/h와 40km/h는 지워져 있고, 이것도 지워져 있고, 이게 맞나? 로마 숫자 3. 35km/h 이 키스마크는 도대체 뭐지? 는 거. 최근에 물리 공부하다가 말았는데. 어 뭐야? 이거 봐 마우스 포인터 사라졌죠. 어이배 기어 바꾸는 거에서 진짜 그 모든 버그의 행운이었어요. 환상의 콜라보레이션 이 도저히 배를 배 기어를 바꿀 수가 없었어. 그러면서 오버선장은 막 화나가지고 케이트 워커 뭐 하고 있는 게인가? 나 어쩌라고요. 안 되는 걸 어떡해요? The Voralberg Crest. Hans put it on all of his inventions. 그때 이게 좀 애매한 게 뭐냐면, 은 The Voralberg Crest. Hans put it on all of his inventions. Hans는 이 장난감 공장 보라버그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습니다. 어, 자기 아버지가 너무 강압적이셔가지고. 돌아 가시기 거의 직전까지 정신병이 심했어요. 아버지 때문에. 아버지의 간박관념 때문에 정신병이 심했었죠. 뭐야 이게? 아, 이게 그거야? 방금 그 쪽지랑 관련 있는 건가? 1 2 3이 x 표시되는 건 뭐지? 불안한데 한동안 헤매겠네 쉽지 않아 보이네 한동안 더 헤맬 것 같아요 톱니 더 이상 먹을 수 있는 거 없나? 깜짝이야, 씨 사람인 줄 알았어 근데 방사선 고글을 꼈다고 하지만 방사선이 아예 없는 건가? <laughs> 너무 잘 돌아다니는데, 고구이 안전 장치도 아니고, 무슨... 여기 어딘지 헷갈리네요. 지금 배가 기울어진 거를... 아, 여기 그 거기구나. 지금 배가 기울어진 거를... 고치는 방안을 생각해 보려고... 막 찾으려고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건데 괜찮은 건가? 뭐지? 음, 그러니까 철도를 갈아먹고 있던 거를 치어 버린 것 같아요. 또 떨어뜨리는 게 맞는 거 같아. 떨어뜨리는 게 맞으니까 뭐 떨어지겠지. 게이트 워커. 게이트 o t h e r run down a t o m a t o n 안녕, 가십니까? 게이트 워커. 어. I should be able to tow the crystal by attaching it to this winch. 아. 저걸 크리스탈 후에 연결해가지고 이걸 출발시켜야 되는 건가? 고민, 자제 잡아주고 안 무겁나? 오! 우 o r r 조종할 수 있는 거야? 시동 제어 장치가 없어. 어, 저게 설마 자물쇠? I see. The automaton that controlled the tractor has to be connected to this pin shaped like a v o r l b r g key to start it. It's ingenious, but I need an automaton in working order. 정상 작동 중인 오토메이트 인형이라면 어떡 하지? 여기 뭐 있네요? 어, 쭉쭉 작은 열쇠. 보랄보그 상표가 찍혀 있는 작은 열쇠네요. 프레센트 마트레리 볼륨. 쟤는 왜 나와 있는 거죠, 왜 쟤? 케이트가 나오지 말라고 했는데 그 나오지 말라고 하자마자 바로 나가 있었어요. 어쨌든 데스티네이션 시리즈 영화에 막 놀이기구 탔다가 막 겁나 죽는 장면 나오거든요. 그럼 저 열쇠 구멍 있네. 그 와중에 마우스 포인터가 사라져가지고 잠시만요. 마우스 포인터를 다시 내려면은. 오케이, 이렇게 되어집니다 키키키키키키키키키 한 i k i Kiki k 한스 보랄 i 그의 상징. k i Kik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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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i k 상자를 그냥 가지고 가지. 이 상자를 그냥 가지고 가지. Voralberg Tools, nothing better for fixing automatons. 자동인형 모시기에는 이만한 게 없지. 그럼 걱정 아니 걱정. 어. Kirk, I asked for you to wait for me on board. Don't be upset, Kate Walker. You calls are a bit turbulent. We were getting restless on board. I saw that you seemed to be able to move around without being harmed by radiation, so I let everybody go ashore. That doesn't matter. It's not a good idea. Ah, yeah, took took all these free people. Miss Tidakai, Kate Walker must now come this way. <laughs> below stinking rotten asphalt is sacred path of the migration miss kate walker must hurry and quickly bring out all ostriches so you can take this route listen i do understand that you want to respect your customs to the letter but moving your caravan through there is suicide that avenue is completely contaminated no blah blah, miss kate walker it is the will of the spirits miss kate walker saw what always happens when you call the pole spirits but like an old austrian kate walker do you think there may be another i don't know for the moment i'm concentrating on preparing an automaton to tow the as soon as i can i'll try to find another path until then, please stay in the safe zones and be careful, okay? 어휴,